충격량, 운동량 볼게요. 하지 않았었니?
했어.
그 쪼만 게 단데?
다 했던 거 같긴 한데.
<laughs> 쪼만 게 다야. 없어.
사십구 대 있어요.
어?
사십구 페이지
사십. 사십구만 돼 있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럼 다 했네, 사십구를 했으면. <laughs> 왜? 기억이 안 나? 사십구만 했어. 기억, 기억나? 기억나? 왜 안 나? 영상 안 봤어? 근데 왜 기억이 안 나? 자, 다시, 어, 시간이 없어, 없나? 뭐, 거의 삼십 분, 이십오 분? 여기도, 아, 많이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충격량 운동량까지는 진짜 뭐가 없어. 자, 우리가 운동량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M, V라고 했죠? 이때 V는 뭐야? 속도이기 때문에 뭘 생각해 줘야 된다고? 방향 늘 생각해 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지? 그래서 운동량의 변화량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나중 빼기 처음 한다고 했죠? 그죠? 얘가 뭐랑 똑같다고요? 충격량이 되겠죠? 그지? 이 충격량은 예, 운동량의 변화량. 근데 이 두 물체가 부딪혔을 땐 운동량은 항상 어떻게 된다고요? 충돌. 충돌했어요. 충돌했습니다. 운동량 어떻게 된다고요? 보존된다고요. 어? 에너지는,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일상적으로는 안 일어나고 일단 되는 것들이 있긴 한데, 되는 것들이 에너지 되는 것도 있어. 어? 되는 것도 있지만 보존이 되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거의 다. 어? 그러니까 충돌했을 때 에너지가 항상 보존된다 하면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야. 알겠어? 보존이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알겠습니까? 알겠냐고? 정신, 너 어디 갔다 왔어? 뭐 할까 지금? 수업 째졌으니까 뭐 할까 지금? 어? 영화 보러 가야 되나? 볼링 치러 가야 되나? 당구장 가야 되나? 막 이러고 있어? 피방을 가야 되나? 그러면 생각이 넋이 나갔는데 지금?
독서실 가서 친구들하고 한 대 빨까? 막 이러고 있어? 어? 아니야. 독서실 친구들하고 같이 다니지 마. 제발. 알았어? 독서실 친구들과 같이 간다는 건 뭐야? 놀러 가겠다라는 거야. 알겠어? 공부하러 갈래. 지랄 옆차기야. 맨날 누구 하나 나가면 다 우르르 다 같이 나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나는 공부할래. 그럼 친구들이 뭐래? 지랄하고 있네 하면서 데리고 가잖아. 같이 가는 거 아니야. 따로 다녀. 자, 일단 운동량 보존이 되고요. 이거 계산할 때도 항상 뭐 생각해줘야 돼? 계산할 때 방향을 늘 생각해줘야 돼. 방향. 방향 중요합니다. 방향은. 알겠어? 그 다음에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량으로도 나타낼 수 있지만 또 I는 F, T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거를 막 아무 때나 어? 시간이 길어지면 충격력이 감소한다 뭐 이렇게 아무 때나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자, 시간이 길어지면 충격력이 감소한대. 그때는 언제일 때뿐이야? 충격량이 일정할 때뿐이야. 어? 일정하다는 가정하에야. 어? 됐어? 그 다음에 그럼 T, F 그래프에서 이 밑넓이가 뭐야? I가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된대. T 시간이 있고요. 여기 운동량 그래프예요. 운동량. 운동량. 어, 이렇게 된대. 바뀌었어. 그러면 얘는 뭐도 돼요? 충격량과도 관련이 있겠지? 맞아요? 어? 충격량 그래프는 아니겠지만 충격량과 비례하는 그래프가 나올 거라고. 맞아요? 그러면 충격량과 비례하면 어, 얘 기울기가 뭐가 돼요? 힘에 비례한 그래프가 생기겠죠. 기울기가. 힘과 관련이 있으면 또 뭐와 관련이 있겠어요? 가속도와 관련 있는 그래프겠죠. 기울기가. 됐어요? 어? 돼? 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또 뭐겠어? 속도랑도 관련이 있겠죠. 맞아요? 어? 그래, 안 그래? 그치? 이 그래프 하나 가지고 다 연결을 시켜야지. 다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문제가 다 연결시켜서 나와요. 알겠니? 어? 이런 것들. 연결시켜서 나오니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좀 나중에 하겠지만, 잘 봐. 나중에 하겠지만 얘랑 우리는 어디까지 연결시켜야 되냐면 운동 에너지까지 연결을 시키는데, 운동 에너지 어떻게 구하죠? 우리 충격량, 운동량 끝나면 운동 에너지 할 거야. 운동 에너지 어떻게 구합니까? 그렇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오, 좋아. 이분의 일 엠브이. 얘를 운동량으로 표현할 거야. 운동량으로 표현합니다. 어떻게 돼요? 이엠분의 P제곱. P가 엠브이잖아. 엠브이, P 제곱하면 M제곱 V제곱. 이엠분의 엠브이, M제곱 V제곱하면 날아가겠죠. M 하나가. 그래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나오겠죠. 이렇게 표현까지 할 수도 있어야 된다. 됐나요? 없어. 나머지는, 나머지 내용들은 진짜 중학, 아, 중학교래. 고일 때 한 내용들이랑 다 똑같아요. 뭐 이렇게 놓으면 누가 언제 깨지고 막 이런 것들. 어? 줄이려고 어떻게 했어요? 막 이런 것들 있잖아. 그지? 어? 그러면서 내가 하나 더 얘기했지. 그, 자동차 관련된 애들 중에서 뭐는? 에어백 말고. 안전벨트는 충격력을 줄이기 위한 게 아니라고 했었죠. 뭐 줄이기 위한 거예요? 뭘, 뭐 때문에 해놓는 거라고 했어? 관성 때문에 해놓은 거라고 했어. 그지? 맞아요? 뭐, 요 정도까지 하면 되고, 사십구 페이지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십구 페이지 했으니까 우리 요거 볼까요? 요거? 몇 번을 볼 거냐면, 어, 조금, 그치, 좀 헷갈릴 만한 거 구 번 하고요. 구 번하고 칠 번. 칠 번, 구 번. 칠 번, 구 번. 칠 번, 구 번, 십칠 번. 요렇게 해볼게요. 칠 번, 구 번, 십칠 번. 음. 어, 갔다 오세요.
아이고야. 고, 어, 일단 아까 얘기했던 것들 먼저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잘 안 되면 얘기를 하세요. 좀 생각을 해보고. 무슨 그래프인지 잘 파악을 하면서 얘가 어떻게 변하는 건지 얘기를 하면서.
찾았어? 다 됐냐고. 채점은? 쉐키, 채점해야지.
너, 아, 색칠하는 줄 알았네. 안 돼?
네?
안 돼?
다 했습니다.
다 했어? 됐어.
됐죠? 뭐 잘 안 돼? 어? 뭐 안 돼? 칠 번? 어? 십칠 번? 십칠 번 뭐야? 자, 오티 제로일 때 A의 운동량의 크기는 A의 운동량의 크기 오티 제로입니다. 오티 제로. 얘 A가 몇 킬로그램짜리야? 이 킬로그램짜리고 속도는 마이너스 사잖아. 그죠? 그럼 크기는 팔 되겠죠? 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근데 크기니까 절대값이니까 팔. 됐어? 이에, 이에서 오티 제로 동안 B가 받은 충격량. B는 이에서 이일 때는 얼마야? 이일 때 십 킬로그램짜리니까 십이 되겠죠? 그죠? 오일 때는 마이너스 팔인가요? 그죠? 그럼 받은 충격량은 십팔 되겠네. 그지? 맞아? 항상 방향. 됐어? 그것 때문에 틀렸지? 자, 디귿. 벽에 충돌하는 동안 받은 평균 힘은 B가, 평균 힘은, 자, B는 얼마가 변했니? 얼마가 변했어요? 이에서 오 초 동안 십팔만큼 변했죠? 그죠? 그럼 평균 힘은 삼 점 육 되나요? 그지? 그 다음에 A는, 자, 그렇, A는 얼마야? 오에서 구, 사 됐으니까 구만큼 변했으니까 십팔 되겠죠? 평균 힘은 사분의 십팔 되겠죠? 그지? 아, 이분의 십팔. 그죠? 평균 힘은 이분의 십팔 되겠죠? 됐어? 근데 잘 봐.
잘 봐. 시간 속도 그래프잖아. 기울기가 뭐라고? 가속도가 뭐라고? 힘. 그러니까 힘의 크기는 기울기가 큰 애 찾으면 되겠지. 근데 몇 배냐고 물어봤으니까 뭐 그거 계산해서 배를 계산하면 되지만 누가 크냐라고 물어보면 그냥 A가 바로 나오긴 해야 돼. 됐어요? 됐지? 그러면 우리 여기 육십일까지 마무리까지 다 하면 되는데 이거 뺄게요. 오십오 뺄 거고 뭐 뒤에 오십육, 오십칠 뭐 이런 거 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수능 실전 문제 뭐 있는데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디야? 여기 내신 만점 여기서부터 여기 마무리 문제까지 이렇게 해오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는 좀 따로 더 줄 거예요. 이거는 금방 풀잖아. 이거 오늘 뭐 삼십 분이면 풀 거예요. 알았어? 어, 모의고사 문제는 따로 어 마찬가지로 월요일에 이렇게 내놓겠습니다. 저쪽에 내놓을 테니까 가져가세요. 알겠어? 또 목요일날 갖고 죽어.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